네, 안녕하십니까. 고래주식입니다. 오늘 고려아연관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려아연 목요일도 일 퍼센트 정도 빠지며 칠십칠만 팔천 원으로 종가 마감되었습니다. 자, 주가가 계속해서 이 횡보 구간을 벗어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오일 이평선 따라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시점에서 사실상 고려아연이 이 주가를 들어올리기 위해서는 이 헤쳐나가야 될 게 조금은 많죠. 앞서 주가를 들어올렸던 것만큼 수급으로만, 기대감으로만 끌어올릴 수 있는 부분도 아니고, 지금은 명확하게 눈앞의 일을 해결하면서 고려아연의 주가를 들어올려줘야 하기에 지금의 조정 후 횡보 구간을 많은 분들이 좀 버티기는 힘들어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고려아연 절대 포기하시면 안 된다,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고려아연 같은 경우는 명확하게 아직 한 번의 기회 남아있는 종목이기 때문이죠. 자, 그렇게 고려아연 정말로 제 말대로 이렇게 날아가기를 바라신다면, 다시 한번 이백사십만 원을 넘어가길 원하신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응원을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고려아연 같은 경우 지금 딱 매매 동향만 보더라도 지금 현 시점에서 이 연기금의 십 거래일이 넘는 동안에 강한 매수세, 그리고 이 기관 내 금투에 매수세가 눈에 띄실 겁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기관과 연기금, 금투, 보험, 투신, 개인까지 계속해서 이 고려아연을 모아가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지금 외인에서만 거의 대부분의 물량을 팔아 제끼고 있다 보시면 되겠어요. 그동안 모아왔던 물량들을 털어내는 거다 보니까 이 외인들 같은 경우에도 사실 이 고려아연을 모아왔던 종목을 넘기는 지금의 시점이 손실이 없기 때문에 편하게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자, 근데 지금 이 기관과 연기금 같은 경우가 사실 이 고려아연의 매수 주축이라고 볼 수 있는데, 자, 이 기관들의 특성상 사실상 중장기적으로 길게 끌어가는 종목을 매집해 나가는 경우가 거의 없다라고 보고 있어요. 대부분의 종목들, 기관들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인 수익을 가져가는 경향이 굉장히 크죠. 그러한 기관에서 지금 고려아연을 잡아간다라고 하는 거는 사실상 너무나도 이 냄새가 나는 움직임이다 말을 할 수 있겠죠. 사실 뭐 개인 투자자들이든 외인들이든 기관이든 종목을 들어갈 때 매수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수익을 보기 위해서잖아요. 수익을. 자, 근데 지금 고려아연 이 경영권에 대한 이슈로 주가 이백사십만 원까지 끌어올렸음에도 불구하고 저희 주주분들이 이제 생각하셨던 타점보다는 좀 더 빠르게 무너지기는 시작했지만 아직 이 경영권에 대한 이슈 자체가 소멸이 건 아니란 말입니다. 자, 거기에다가 고려아연 그리고 또는 영풍에서 이 공개 매수로 전환한 이후에 잡아갔던 물량들이 있잖아요. 이 물량들 결국에는 소화를 시켜야 된다라는 말이에요. 무슨 뜻이냐? 결국에는 다른 쪽 자금을 끌고 와서 이 지금 현재 이 경영권에다가 전부 투자를 해놓은 상황이기에 이 경영권에 대한 이슈가 끝나면 경영권 분쟁에서 이제 승리가 또는 패배가 결정된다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이 물량들 정리를 해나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그러한 물량 정리를 지금 시점에서는 하지 못하겠죠. 왜? 아직 경영권에 대한 이슈가 끝나지도 않았는데 물량들을 풀어버린다라고 하면은 이 주주들의 분노를 어떻게 감당할 거냐라는 거예요. 뻔하니 그 매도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공시를 해야 될 텐데. 자, 지금 주주들이 그나마 지금과 같이 좀 잔잔하게 있을 수 있는 거는 앞서 고려아연 같은 경우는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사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의 주가를 벗어나질 않았기 때문이에요. 평단 자체가 지금 주가보다 당연하게도 낮을 수밖에 없겠죠. 결론은 지금 수익 중이니까 참고 있는 거지 여기서 더 주가를 내려버린다? 절대로 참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앞서 이 물량을 잡아갔던 주체들 역시 이백사십만 원까지 진짜 그 이슈와 기대감만을 가지고 정말 수급에 의한 상승으로 얼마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지를 봤는데 지금 시점에서 명확하게 손실이에요. 얘네들도 지금 팔면은. 그러니까 주, 이 주가를 띄어 올려서 팔아낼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이거를 기관들에서는 너무나도 잘 아니까 본인들이 밥 먹듯이 해오던 거니까 그 타점만을 지금 기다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저희 주주분들 역시 뭐 사실 지금의 이 하락 이후 떨어져 내리는 움직임, 이 지지부진한 움직임에 지치고 있는 거 너무나 잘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포기하시면 안 되는 게 아직 이러한 기회가 한번 남아있고, 또한 확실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이 명확하게 존재하니까 포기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근데 뭐 이번 고려아연의 두 번의 고점 이후의 움직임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명확하게는 이러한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급등이 나오기도 하지만 급락이 같이 나오는 종목이에요. 그렇게 이 타점을 놓치면은 사실상 이 수익 가져가기가 굉장히 힘들어져요. 왜? 아차하는 순간에 수익이 손실로 바뀌어버리니까. 자, 그렇게 저희 주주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해드리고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지만, 그럼에도 결국에는 장중에 대응을 해나가야 한다는 거는 변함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 전에 미리 대응을 해놓는다 하더라도 쉽지는 않다. 왜? 십이월 육일만 봐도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가던 이백사십만 원까지 올라가던 주가가 백팔십만 원으로 종가 마감되었으니까 이 정도의 낙폭을 보여줄 거라고 저희 주주분들 아무도 예상치 못했으니까. 자, 그렇게 장중에 대응 가능하실 수 있도록 문자 메시지도 좀 발송을 해드리고 있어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저희 주주분들이 조금이라도 수익을 가져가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드리고 있는 문자들인데, 이러한 도움 받아보시면 확실히 수익에 도움이 되니까 위에 보이시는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으로 고래라고 문자 한 통 남기셔서 도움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영상보다 먼저 타점, 이 신호가 잡혔을 때 명확하게 매수매도 타점이 잡혔을 때 문자를 드리고 있다 보니까 문자 먼저 발송해 드리고 그에 따른 근거들 같은 경우에는 영상으로 장 마감 이후에 올라옵니다. 도움 받아보시면 굉장히 좋을 거고, 그냥 문자들 나오는 타점들만 보시더라도 어, 어떠한 근거를 가지고 투자를 하는구나 라고 이제 그 매매 기법에 대해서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 지금 이러한 일련의 흐름들을 가져가고 있는 고려아연, 저희 주주분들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 거는 지금 손실이 잡히고 있어서예요. 사실 수익권이다 또는 다른 종목 쪽에서 이 수익이 수급이 된다라고 하시면은 지금의 움직임에서 사실 흔들림 가져가지는 않아요. 이 매매 동향만 살펴보더라도 사실상 이 기관들의 강한 매수세에 의문을 가지실 거고, 왜 이들이 이렇게 투자를 이어나오는지에 궁금해하셔 근거를 찾아보실 텐데 손실 중이니까 이게 힘든 거예요. 자, 그렇게 매번 말씀드리지만 포트폴리오는 꼭 여러 종목으로 구성을 해야 하고, 그에 따라서 수익을 확실하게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로만 담아가셔야 된다라는 건데, 이게 또 쉽지는 않기에 저도 지금은 어느 정도 경제에 이렇다 생각을 하더라도 계속해서 공부를 놓지 못하고 있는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이러한 공부를 하면서 저희 주주분들과 다시 한번 이야기를 나누고 도움을 드리면서 저 정리를 하고 있는 건데, 지금의 시장은 이 수익이 좀 정해져 있는, 방법이 정해져 있는 장이라고 생각해요. 그렇게 그 방법에 대해서 한번 짚어나가면서 저희 구독자분들의 드리는 혜택, 그리고 이 고려아연 남은 이야기 풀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 이 알테오젠이라는 종목으로 저희 주주분들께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알테오젠이라는 종목을 한번 보시면은 저희 주주분들께서 제 차트에서 뭔가 다른 부분을 하나 찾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바로 이 밑에 반짝반짝거리는 이 황금 화살표들이 보이실 텐데요. 자, 이게 뭐냐? 명확하게 이 알테오젠이라는 종목에 세력이라는 이름의 고래들이 매집을 진행할 때 나오는 지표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고래 매집 신호가 한 번, 두 번, 세 번 뜬 이후 급등 나오시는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이 알테오젠, 이 고래들이 한 번, 두 번, 세 번 매집을 하니까 다시 한번 급등이 나와요. 자, 이렇게 명확하게 이 고래들은 사실상 움직여 나갈 때 흔적들을 강하게 남길 수밖에 없어요. 그러한 흔적들을 이렇게 보기 편하게 지표로서 남겨놓는 거고요. 저희 주주분들께서 투자를 해 나가심에 있어서 명확하게 확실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을, 급등주들을 찾아가실 때 이러한 지표를 활용함으로써 훨씬 수월하게 투자를 이어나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좋은 종목을 매수하는 것도 맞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매수한 종목 머리 꼭대기에서 파는 게 가장 중요해요. 자, 그러면은 이 매도 타점을 어떻게 잡아갈 수가 있는 것이냐? 자, 이러한 매도 타점이 들어오는 시점에 이 확실하게 급락이 나오기 전 거래량이 터지면서 급락이 나오죠. 자, 그리고 이렇게 고래들이 사실상 이 큰 폭의 조정들이 이런 대형주에서 나오기 위해서는 개인들의 이 매도세로는 누르고 싶어도 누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게 이 세력이라는 이름의 고래가 강하게 눌러주기 때문에 이러한 조정이 나오는 건데, 자, 그렇다면은 말씀드렸듯이 이 고래들은 이 물량을 매집해 나갈 때도 흔적을 남겨요. 자, 그러면 매도하기 이전에도 매도를 준비하는 흔적을 남겨놓겠죠. 자, 근데 지금 영상에서만 이 매도 타점에 관한 이야기를 풀게 되면은 시간이 너무 길어져 버려요. 그렇게 이 매도 타점을 잡아가는 정확한 타점과 지표에 대한 강의 영상을 제 영상에, 제 채널에 따로 올려놓을 예정이니까 저희 주주분들은 그거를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중요한 거는 현재 종목 그리고 앞으로의 미래 수익이지 않습니까? 자, 그렇게 이런 알테오젠과 같이 앞서 이 분기 또는 반기를 주도해 나갈 수 있는 주도주, 그리고 그 주도주에 속하는 이 섹터를 찾는 게 가장 중요한데, 지금 상반기 이 에이아이 섹터 주도주가 하나 저희 주주분들과 같이 들어갔을 때 최소 삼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 세 배에서 다섯 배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을 하나 잡았습니다. 자, 지금 시점에서 에이아이 섹터로서 이 양자 컴퓨터와 로봇에 대한 수급까지 한 번에 받아갈 수 있는 종목, 유일하게 이 종목 딱 하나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정말 바닥부터 끌어올려질 종목으로서 저희 주주분들 이번 이천이십오 년 이 종목 하나만 잡아가 보셔도 아, 이천이십오 년도 투자 너무나도 완벽하게 마무리가 되었다 생각이 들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하고요. 이러한 종목 잡아가심에 있어서 저희가 지금 가지고 계신 종목들 포트폴리오 매도하고 같이 잡아가자는 말 절대 아닙니다. 아직 그 정도의 신뢰가 쌓이지 않았다라는 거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그렇게 저희 주주분들께서 남아있는 예수금 또는 지금 관심 종목에만 이 주도주 담아놓고 제가 드리는 문자랑 이 주도주가 가져가는 흐름을 보시면서 아, 정말 제가 드리는 문자처럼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건지 직접 두 눈으로 한번 확인해 봐달라는 겁니다. 자, 이러한 주도주 역시 가져가기 위해서, 이러한 혜택 받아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고요? 자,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이 공일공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고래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저희 주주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정확한 타점과 대응뿐만 아니라 종목까지 무료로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시라면은 절대로 잊지 말고 한번 도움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어요. 다만 이런 도움 드릴 때 그렇게 좀 문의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니, 이러한 도움 너 혼자 알지 왜 같이 나눠준다라는 거냐? 자, 제가 지금 주식 투자로서 이 유튜브라는 거를 병행하면서 저 역시 목표가 있지 않습니까? 별거 아닌 정말 미약한 제 채널 영상 매번 찾아와 주시고 좋아해 주시는 저희 구독자, 구독자 주주분들을 위해서 이러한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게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뭐 돈을 요구합니까? 아니면은 뭐 홍보를 합니까? 그런 거 절대 없습니다. 그저 제 영상 늘 찾아와 주시고 시청해 주심에 감사드려 구독하고 좋아요 이거 하나만 딱 요청을 드리잖아요. 저도 제 나름의 목표가 있죠. 저도 지금 천 명, 이천 명, 만 명 안 되는 제 채널을 정말 십만, 이십만, 백만까지 키워 올라가면서 이 유튜브로 불로소득을 그리고 명예를 받아가길 원하고 있어요. 그렇게 저희 주주분들에게 이러한 도움, 수익으로서 보답을 해드리면서 구독하고 좋아요만 요청을 드리는 거니까 꼭 구독, 좋아요는 한번 눌러주시고 문자 발송하셔서 도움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종목에 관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려아연 주주분들께서는 지금 시점에서 오히려 좀 마음 편히 평단을 높게, 나중에 이제 잡아가시느라 평단을 좀 높게 설정이 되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추가 매수도 고려해 보시는 게 좋으실 거라고 판단됩니다. 자, 고려아연이 추가적으로 이백사십만 원을 돌파하는 건 사실상 지금 시점에서는 어려워 보이기에 어느 정도 평단을 낮춰 놓으셔야지 지금 시점에서 수익을 좀 크게 가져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기에 이러한 추가 매수 타점 역시 저희 주주분들께서 원하신다면은 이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흔들리지만 않고 이어나가시면은 고려아연 충분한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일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고래라고 문자를 남겨주셔야 도움받으실 수 있으시니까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고려아연 남아있는 이제 일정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그에 따른 여파, 행보들에 대해 이야기를 나눌 테니까 오늘 영상 도움이 되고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셔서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